모빌리티 업계 쪽에서는 완전 듣보잡이라는 거예요. 그 김혜성이라는 사람이.
근데 갑자기 국내 유수의 기업들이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데서 184억 투자를 하고.
김혜성 씨는 일단 김건희 씨와는 어떤 관계인가요?
파면 팔수록 집사, 마름, 일꾼, 심부름꾼.
예, 아, 공동체가 아니고요.
그냥 심부름꾼인 것 같습니다.
김혜성 씨를 거쳐서 결국 최종 목적지는 김건희 씨일 가능성이 높다.
저건 반드시 김건희가 뒤에 있다는 걸 확신했기 때문에.
600억? 600억! 자, 60억, 6억도 많은데 600억.
600억!
그렇죠. 그 김혜성이 2대 주주가 된 시기하고 600억 투자가 유치된 그 시기도 맞아요.
자, 요거 여러분 꼭 머릿속에 담아둬야 됩니다. 184억, 600억.
벌써 태국으로 튀었다는 얘기도 있고 최종 목적지는 싱가포르라는 얘기도 있어요.
김 씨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지만 중앙지법은 특검 수사 대상이 아니다, 이런 이유로 기각했습니다.
기각하신 분들이 수원 브라더스라고 수원에서 같은 법원에서 29기, 30기 그 기수도 비슷한 연수원 이분들이 3명, 한 분은 이화영 재판 유죄 판결 내리신 분이고 한 분은 이재명 1심 유죄 판결 내리신 분이고, 어떻게 이렇게 쏙 뽑아서 수원 브라더스 셋을 중앙으로.
저는 법원에 또 지귀연과 같은 또 조희대와 같은 사람이 있지 않나 모두 낱낱이 공개적으로 고발합니다.
조희대 사법부가 알바가 둔 제2, 제3의 지귀연이 준동하지 못하도록.